스포츠 메카 수원의 엘리트체육을 담당하던 수원시체육회와 생활체육 활성화에 힘써온 수원시 생활체육회. 지난해 3월 대한체육회와 국민생활체육회를 통합하는 국민체육진흥법이 통과되면서 수원시도 시체육회와 시생활체육회를 하나로 합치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시는 올해 2월부터 4차례의 논의를 거쳐 마침내 두 체육회를 통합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24일 통합 수원시체육회 창립총회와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염태영 수원시장을 비롯해 김진우 수원시의회 의장, 백혜련 국회의원 등 200여 명이 참석해 통합체육회 출범을 축하했습니다. 염태영 수원시장은 규정에 따라 통합 수원시체육회 초대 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이렇게 체육회 양대 축인 수원시 체육회와 생활체육회의 통합을 통해서 더욱 효과적이고 효율적이고 그리고 체계적인 그런 체육 발전을 위한 극대화 전략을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통합으로 체육회는 사무국장을 기존 4급에서 3급 체제로 전환하고 4급 사무차장직을 신설했습니다. 조직은 1개국 4개과 10개 팀으로 새롭게 구성했습니다. 한편 통합 수원시 체육회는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이 조화를 이뤄 수원시가 스포츠 대표 도시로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원itv 윤진열입니다.